자, 부족 리그고요. 오늘은 약간 좀 약간 뭐 진지한 리그보다 약간 좀 웃으면서 하는 리그. 예?
자, 그 너무 너무 벨붕만 아니면 그, 그대로 갈게. 사다리 탈게요. 자연빵.
예.
아, 린정 린정 그냥 타자, 그냥 타자. 아,
오늘 근데 방식 때문에 크게 아. 터지진 않을 거야. 자, 볼게요.
아, 씨발, 나 이렇게 나 이렇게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거.
와, 팀.
아, 근데 이건 정우 현재 몽군은 터졌다 인정? 짝포까지.
아니 내가 왜 나 수철이보다 못한다니까? 나는 끼지 말라고. 난 진짜 못해.
아니 현재야, 그 적당히 해라 이 개새.
팀 좋은데 왜?
아니 민심 따라가자. 민심.
아니, 딱, 아니 이러면은 솔직히 내가 말한 벨붕 중에 딱 최고로 벨붕으로 됐거든요.
정우방 민심. 맞아. 아, 역시 냉정하네요.
아니 자, 그 딱 제가 말할게요, 여러분. 한번 다시 탈게요. 근데 더 더 안 타요. 이제 똑같이 나와.
그래. 아니 이제 윤중 경무 정우 수철. 어? 아 비슷하네. 정우도 있고.
아 비슷하네 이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는 비슷한데? 아 비슷해 비슷해. 이거는 뭐 서로
현재 짜포 몽군 기석.
아, 몇 개 점탈. 몇 개 점탈.
내려갑시다. 내려갑시다 우리 팀. A팀.
야 수철아 제발 너만 잘하면 이긴다. 정우 잘하니까.
아니 근데 윤중 형님.
어?
저보다 부족 못 하시지 않나?
아 어디서 깝쳐?
아니 여기서 아니 정우 내가 여기서 탑이야.
우리 일 세트는 종족 바꿔서고 이 세트는 상대 팀원 종족 정해주기니까.
어? 종족 바꿔서 나 존나 유리한데? 나 저그를 못하는데 상대 저그 없잖아. 어? 어 끝났다. 이거 내가 존나 유리한데?
야, 깍깍깍깍!
아니 좋아 좋아. 아니 나도 요즘에 부종 좀 폼 많이 올랐어.
야.
아니, 아니 나 저기서
아니, 아니 근데 김윤중 이 씨발 새끼야.
나 테란으로 토스전 존나 잘하는 거 알지 정우야? 존나 잘한다.
아니,
아 저기 아니야. 몽룡 빼면 질 사람 없잖아
존나 잘해 쟤네.
아니, 나, 아니, 나 몽룡 빼면 질 사람 없다니까.
아니, 내가 더 잘해. 내가 더 잘해. 진짜 내가 더 잘해. 걱정하지 마. 점란 존나 잘해. 나 젖고수. 나 젖고수. 나 개고수. 나 질 사람이 없다 진짜로.
솔직히 바꿔서 하면 경모형도 안 지잖아.
바로 기선제압 해야겠다. 바로 일빠따 나가서 기선제압 해버릴게요. 몽군 상대로 내 메카닉 보여줄게. 오케이. 몽군 조 털어줄게. 니토스.
와, 너 아니 좋은데 엔트리?
내가 몽군 잡으면 이백 개 플러스 거세한다고? 오케이 라까형. 오케이 조, 라, 어, 라까형 뭐 존나 큰데? 오케이 오케이. 아 오랜만에 내 메카닉 진짜 진가 보여주겠다. 나 진짜 뽐내고 싶었거든요.
이거는 무조건 근데 종족 바꿔서 하면 토스 쪽이 좋아요. 포크질하기가 좋아가지고.
형 짜포 형.
기성, 아, 짜포 짜포.
짜포 짜포 형.
두 번째 판이야? 나?
니, 어, 니 테란데 짜포 저거야 이겼어.
아 유리해 유리해. 어 존나 잘했어 존나 잘했어 존나 잘했어.
나이스 나이스.
아 프로브 점사에 잡지.
아 이거 에스씨비 아아 뺀 거 조금 어 오케이 오케이.
야 투질 생각 안 하냐 얘?
아 괜찮아. 이거 보고 빠지면 돼. 보고 빠지면 돼. 보고 빠지면 돼.
왜 때려주고 지금? 아유.
아,
아니 삼서풀 삼서풀 지어야 돼 원래 질러 찌르기한테.
그러게요.
아니 왜 없나? 와 좋아 커는 좋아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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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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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컨 좋아 컨 좋아.
아 좋아 좋아 좋아. 인구 뚫어도 돼. 마리 죽어도 돼.
어.
사마리만 살아있으면 돼.
아 엘씨비 한 마리 죽었어. 마리 한 마리 다 죽고.
아,
아,
아, 두 마리. 아, 두 마리.
아 괜찮아 괜찮아. 인구 뚫어줬어. 오히려 좋아.
Zealot 마당에다 꼰 거예요 이거? 이거 이거 봤나요? 봤다.
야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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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
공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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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뭐야? 아 오케이 그냥 손발 달려 달리 아 달리려면 그냥 달리던가 그냥 달리.
아 근데 드라군 나와 드라군 나와. 야 벌써 벌써.
어?
어야 이
어? 아. 몇 개를 야!
어.
나 좀 죽어!
진짜 진짜.
Comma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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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mand
Command command 짓고 고쳐.
Command command 찍고 command 찍고 하면 돼.
나와. 하나 새로 나와서 고쳐.
어차피- 어차피 원드라 못 달려. 달려봤자 할 거 없어서.
그것도 맞아.
빨리빨리.
야, 아 command 아니야 지금 막 아니.
어? 탱크 찍은 거 같은데?
아 에프디다 이거.
에프디 좋다.
어, 나 bad 나 bad 나 bad 나 bad.
에프디 하면 끝날 것
아, 나 bad 나 bad 나 bad 나 bad.
아니 vulture 수리하라고.
Vulture repair해.
고쳐놓으라고 이 등신아.
아 vulture repair.
등신아. Vulture 수리하라고.
아니, Vulture repair하고 돌려놓으라고.
뭐하냐고.
Vulture repair하고 돌려놓으라니까?
뇌 없어?
벌, 아니 vulture repair하고 돌려놓으면 더 압박이잖아 이게.
아 vulture 수리 안 하고 가는 거 아니지? 설마.
아 수리 해갔지.
어 어 어 어?
뭐야?
어 뭐야? 아, 아 어?
아니 vulture 팔십 원 팔십 대면 새 건데 dragoon 여섯 방 때려야 되는데.
아니 그리고 저 mine up이잖아 무조건.
아 왜 이래?
아니 mine up인데 뭐해? 아 삼드라 또.
아 근데 이거 삼드라인데.
에프디 맞아요.
아 근데 이거 모르고 있잖아.
존나 무조건 들어가면 성공하는 사이즈.
아니 vulture가 저 한 방짜리라서.
아니 모르고 있고 아직 사업 안 됐는데 사업 사업 이제 될 것 같긴 한데 제발 사업 되기 전에 빨리 때려봐.
어? Mine?
사업 아직 안 됐다? 사업 아직 안 됐다. 야 vulture 뭐해?
Vulture 들어가면 어떻게?
씨!
아 이 새끼 쓰레기인가?
아 사업 딱 됐다 이제.
아니, 저 리페어 돼서 갔으면 mine.
아 지금 지금 가! Vulture 밀면서 가 들어가!
때려 때려 아니 때려.
아니 좀 해봐!
때려.
뭐해? Vulture 아!
아니 뭐해? 아니 컨이 컨이 왜 이래?
컨이 컨이 왜 이래?
아니 뭐 좀 때려봐.
어!
아 잠깐만.
아 이거 야 이거 통하는 거였는데. 어?
어 nice mine. 아.
아 이러면 이러면
아 근데 아까 리페어를 왜 안 했냐?
아, 아 이거 이득 개볼 수 있었는데.
아.
와. 어. 벙커 취소해!
아니 존나 못하는데?
아 뭐해 진짜 아까부터.
아니 이러고 리버 어 리버 판단 너무 좋은데 리버 하면 개말려 지금.
아니 누가 잘한다 해놓고 잘 아니 일도 못하는데?
뭐하냐고 방금 vulture 수리도 안 하고.
아니 에프디의 컨트롤의 기본을 모르는데? 너무 아쉬운데?
와 진짜 아니 방금 vulture 수리만 하고 왔으면 게임 터졌어 그냥 거기서.
그냥 어택 땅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그냥 쉬지 않고 계속 어택 땅. 아니 그냥 무브하면서 어택 땅 무브하면서 어택 땅 어택 땅 시도 없이 찍어야지 그냥.
그래. 무브하면서 무브 어택 당하면서 피 없는 것만 점사해주면 되는데.
뭐하는 거야 진짜.
아니 왜냐면 one gate여서 이게 마인드로 이득 존나 볼 수 있었는데.
아니, 이 새끼 잘한다고 왜 일바 나간 거야? 못 이긴다고.
아 존나 빡친다 게임.
아 이거 찌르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마인, 마인 제거를 안 하니까 리버나 다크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.
와, 야 근데 이거 상대 개쎄.
이거 리, 리버에 막혀.
아니 이거 막, 막기만 하면 돼. 상대 리버 안
근데 이거는 그 리버에 막혀도 괜찮은 게 병력만 안 잃으면 괜찮잖아.
아니죠. 별로 뭐. 근데 솔직히
아 이거 가려면 마당으로 가야겠는데 이거?
어 갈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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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렸다. 앞마당으로 하자 앞마당으로 하자.
갈리고 갈리고 마당으로 가야 돼 이러면.
갈리고 마당으로 가야 돼 제발. 마당으로 가서 리버가 빠지면서 주병력도 약간 마인 좀 박히고 약간 애매한 상황을 만들어줘야지.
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한다. 리버에 개 털린다.
아, 아니 엠베도 안 짓고 씨발 뭐해 내용.
아니 지금 아 아홉 시? 아 근데 혹시 리버
아니
아홉 시 벌써 털어봐 털어봐 털어봐.
빼주면? 리버, 리버 빼주면은?
<coughs> 아니 내용이 일도 없는데?
아 탱크 뭐해 탱크 가서 때리라고. 탱크 뭐하냐고.
그러니까 앞마당으로 가라고 앞마당으로.
앞마당으로 어택 찍어 탱크.
아 존나 못한다. 후속을 그냥 다 보냈어. 와
아.
마당 반응.
아
아.
아 도라이다.
아.
뭐지 애쉬 빼.
됐다.
졌어. 원탱크 따인다.
어 설마 설마.
아이고.
어!
와 지랄.
아.
와 십이 킬.
와. 점난.
아 이 새끼 일바로 왜 나간 거야?
점난.
야, 이거 앞마당으로 갔으면은 토스 앞마당으로 개 터는 거 아니야?
와.
아니 토스 앞마당 갔어도 됐어.
이거 앞마당, 앞마당 갔어야 됐어.
앞마당 갔으면 이거 토스도 개말리지.
빠졌어야 됐어. 앞마당 오면은 약간.
어차피 앞마당 털면은 여덟 시는 어차피 테란이 그거야. 깰 수 있는 거지.
어?
와, 씨.
아, 슈탈?
나가자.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나가자. 아, 존나 못한다.
아 텐션 존나 떨어진다. 아 조코스 조코스 하더만 족발린데 그냥.
아.
아니, 조코스는.
아니, 족고수가 아니라 족밥인데?
와,
아 진짜 현타 존나 온다. 와 이 새끼.
와, 미친놈이다. 아, 분위기 맞으시네.
아니, 와, 근데 점난, 아, 점난, 나 잘한 줄 알았 개족밥이었네.
와 근데 방금은 좀 진짜 와. 아 나는 아니 그 벌처 수리 안 한 거에서 석이 너무 많이 나왔어.
아, 월초 수리 안 한 거랑, 아.
와 석이 너무 나가는데? 그럴 거면 아가리라도 터지 말든가. 조코스 조코스 하더니 가, 가더니 그냥.
아. 그냥 리버 한 마리, 그, 일꾼 뭐? 삼십 킬 다 당하고 이렇게 졌는데?
아 어지럽긴 하네. 아.
아 오랜만에 테란 해가지고 너무 못해. 맨날 토스만 해가지고 오랜만에 안 되네.
수전 존나 자신있다고 믿고 있었는데.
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아.
야, 어차피 경기 많이 남았거든. 뒤에 거 잘해보자 윤중아.
아 형님 뒤에 책임질게요 형님. 뭐 아직 아마 한 판 뭐 괜찮잖아요.
어.
어 뒤에 책임질.
아, 너 오늘 경기력 보니까 책임은 못 질 것 같고. 그러니까 제발 사람 구실만 하자.
아 오케이. 아니 뒤에 형 미안해. 좀, 좀, 오케이 오케이 잘해볼게.
근데 수철이가 니 욕 존나 많이 하더라.
<laughs>
와.
아 아니야 스토리 그렇게 욕 많이 안 하잖아.
아.
별조 어서와라.
아니, 혹시, 어, 아니, 혹시 이 판만 야자타임 백 개 가능한가요?
가능하지.
아니 나 아니 나 안 받을래 그냥.
수철아. 수철아 가능하지. 난 백 개도 소중해가지고. 윤중이는 안 소중하잖아. 난 소중해. 난 할게.
할 거면 다 해야죠. 아, 십오 컷만 막으면 되겠다, 십오 컷.
해도 돼. 백 개 선입금 때려놓고 하면 된다고. 빨리 때려 박아! 수철.
잠시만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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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 거야, 나 안 할 거야.
야, 십오 컴. 야, 십오 컴 개유리하다. 됐다.